샬롬, 말씀 읽어주는 김기웅 목사입니다. 오늘도 기대하는 마음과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레위기 14장 21절부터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가난하여 이러한 제물을 바칠 형편이 못되는 사람은 어린 숫양 한 마리를 보상 제물로 가져와서 자신을 위한 속죄할 흔들어 바치는 제물로 바치고 기름 섞은 고운 곡식가루 2리터와 기름 0.3리터를 곡식 제물로 바쳐야 한다. 형편이 닿는 대로 산비둘기 2마리나 집비둘기 2마리를 바치되 한 마리는 속죄 제물로 다른 한 마리는 번제물로 바쳐야 한다. 8일째 되는 날에 그는 그것들을 제사장에게로 곧 회막 입구 하나님 앞으로 가져와야 한다. 제사장은 보상 제물로 바친 어린 양을 기름 0.3리터와 함께 가져다가 흔들어 바치는 제물로 하나님 앞에 흔들어 바쳐야 한다. 그런 다음 보상 제물로 바친 어린 양을 잡고 그 피 얼마를 가져다가 정결하게 되려는 이의 오른쪽 귓불과 오른손 엄지 손가락과 오른발 엄지 발가락에 발라야 한다. 제사장은 자신의 왼손 손바닥에 기름을 붓고 오른손 손가락으로 그 기름을 찍어 하나님 앞에 7번 뿌려야 한다. 또한 자기 손바닥에 있는 기름을 찍어 보상 제물의 피를 바른 부위, 곧 정결하게 되려는 이의 오른쪽 귓불과 오른손 엄지 손가락과 오른발 엄지 발가락에 덧발라야 한다. 그리고 손바닥에 남아있는 기름을 가져다가 정결하게 되려는 사람의 머리에 바르고 하나님 앞에서 그를 위해 속죄해야 한다. 마지막으로 그 사람은 힘이 닿는 대로 마련한 산비둘기나 집비둘기를 하나는 속죄 제물로 다른 하나는 번제물로 바치되 곡식 제물과 함께 바쳐야 한다. 이런 절차에 따라 제사장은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게 되려는 사람을 위해 속죄해야 한다. 이것은 악성 피부병에 걸렸으나 자신을 정결하게 하기 위해 바치는 제물을 마련할 형편이 못 되는 사람이 따라야 할 규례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를 함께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가난한 자를 배려한 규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악성 피부병에서 자유함을 받고 다시 언약 백성 공동체의 일원으로 하나님 앞에 서기 위해서는요, 상당한 비용이 소요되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볼까요? 우리 10절의 말씀입니다.
여덟 번째 날에 그는 흠없는 어린 숫양 2마리와 1년 된 흠없는 어린 암양 1마리와 또 고운 가루 10분의 3 에바에 기름 섞은 소제물과 기름 한 록을 취할 것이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일반적인 경우에는 어린 숫양 2마리 그리고 어린 암양 1마리, 고운 가루 6.6리터와 기름을 준비해야 했기 때문에 그 비용이 상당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보다 완화된 제물 규례를 허락하셨다라는 거예요. 우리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볼까요? 21절의 말씀입니다. 만일 그가 가난하여 그의 힘이 미치지 못하면 그는 흔들어 자기를 속죄할 속건제를 위하여 어린 숫양 한 마리와 소제를 위하여 고운 가루 10분의 1 에바에 기름 섞은 것과 기름 한 록을 취하고, 22절도 읽어볼게요. 그의 힘이 미치는 대로 산비둘기 둘이나 집비둘기 새끼 둘을 가져다가 하나는 속죄 제물로 하나는 번제물로 삼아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의 힘이 미치는 대로 라는 표현은요, 그의 여력이 보장할 수 있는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은요, 가난한 자의 형편을 고려하셔서 배려하셔서 무리한 예물을 요구하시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신 것은 제물의 양이 아니라, 그리고 그 가치가 아니라 제물을 바치는 자의 중심과 참된 경외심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사야 55장 1절의 말씀입니다. 오라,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요, 기억해야 해요. 무엇을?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데 필요한 것은 경제가 아니라 경건이고, 많은 재물이 아니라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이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가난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장벽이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에 상황과 형편을 핑계 삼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우리의 상황과 형편을 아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드리면 하나님은 그것을 받아주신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황과 형편으로 주저하지 마시고요, 담대하게 하나님의 그 은혜를 바라보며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을 확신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주의 모든 자녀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런가요? 오늘 말씀은 저에게 좀 많은 위로가 되는 것 같아요. 이러한 마음이 주의 모든 자녀들에게 고스란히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둘째, 그럼에도 불구하고 똑같은 속건제의 규례를 요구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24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제사장은 속건제의 어린 양과 기름 한 록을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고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속죄제와 번제를 위해서는요, 가난한 사람들에 대한 배려가 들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속건제를 위해서는 예외 없이 동일하게 어린 숫양 한 마리를 준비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정결 의제에서 가장 핵심적인 것이 바로 속건제였기 때문입니다. 제사장은요, 속건제의 피를 취해서 악성 피부병에서 고침받은 환자의 오른쪽 귓볼과 그리고 오른손 엄지손가락과 오른발 엄지발가락에 발라야 했습니다. 이렇듯 희생 제물의 피를 귀에 바르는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청종하라 라는 의미이고요. 그리고 손과 발에 바르는 것은 들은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가라 라는 상징적인 의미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서는요, 제가 어제 말씀에 조금 더 자세하게 이야기했으니까 필요한 분들은 어제 말씀을 함께 묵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이는요, 그의 온 몸이 정결하게 되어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온전하게 됨을 선포하는 것이었다라는 거예요. 문제는 가난한 자가 어떻게 속건제의 제물을 마련했는가? 이 숫 양의 한 마리를 마련해야 되잖아요. 이것을 어떻게 마련해야 했는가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한다는 겁니다. 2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나병 환자가 정결하게 되는 날의 규례는 이러하니 곧 그 사람을 제사장에게로 데려갈 것이요. 제사장에게 이 사람을 데리고 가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요, 정결하게 될 자가 제사장에게 나아올 때 그의 가족이나 친척이 동행하였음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성경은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갈라디아서 6장 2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라고 명령합니다. 하나님은요, 속건제의 제물을 준비함에 있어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서로 사랑함으로 서로의 짐을 나누어 지는 것을 훈련시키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듯 하나님의 나라는요, 혼자서 이루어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서로 사랑함으로 서로의 짐을 나눠짐으로 완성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오늘 이 말씀 앞에 우리가 함께 나눠줘야 할 사람의 짐은, 그 사랑의 짐은 무엇인지 정말로 고민하고 이것을 우리의 삶 속에서 실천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법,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는 것은요, 서로의 짐을 나누어질 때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이 말씀을 꼭 기억하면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우리의 삶 속에서 실천해 나아가는 주의 모든 자녀들이 됩시다. 아셨죠?
마지막 셋째입니다. 동일한 제사 규례와 차별 없는 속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가난한 자는 10분의 3 에바의 소제 대신 10분의 1 에바를 드릴 수 있었고, 그리고 비둘기로 속죄제와 번제를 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요, 가난한 이들에게 제물의 양을 경감하여 번제, 소제, 속죄제, 속건제를 다 드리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동일하게 드려졌던 번제를 통해서 하나님과 화해하고 헌신을 새롭게 하셨고요. 또한 속건제를 통해서 부정한 몸을 정결케 하셨고, 속죄제를 통해서 성소를 정결케 하였으며, 소제를 통해서 충성을 다짐하게 하셨습니다. 이 모든 절차를 마치게 되면 가난하여 힘이 미치지 못하는 자 역시 완전히 하나님의 언약 백성의 공동체의 일원으로 받아들여지게 되었고요. 가족과 친지에게 나아갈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제사할 수 있는 특권을 누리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이렇듯 가난하든 부하든 그 가난과 부에 상관없이 하나님은 동일한 제사 규례를 통해서 차별 없는 속죄를 이루셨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로마서 3장 22절의 말씀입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은의 차별이 없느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은이 차별이 없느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은은요, 그 누구에게도 차별이 없다라는 거예요. 힘이 센 자이든 힘이 약한 자이든, 남자든 여자든, 부한 자이든 가난한 자이든, 명예가 있는 자이든 명예가 없는 자이든 상관없이 차별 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하나님의 은은요, 모든 이들에게 동일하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떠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동일하게 바라보고 있습니까? 차별 없이 대하고 있어요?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2장 9절의 말씀입니다. 만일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법자로 정죄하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차별 없이 대하시는데 우리는 사람을 바라보며 그 사람들로 하여금 차별하여 행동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돈이 많은 사람들은 더욱더 사랑하고 돈이 없는 자들은 업신여기고요. 힘이 있는 자들에게는 굴복하고 힘이 없는 자들에게는 군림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 말씀 앞에 하나님을 믿는 모든 자녀들을 동일하게 대하는, 차별 없이 대하는 주의 하나님의 그러한 사랑을 닮은 차별 없는 모습을 담는 모든 자녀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쉽지 않지만 한번 해봅시다. 아셨죠? 같이 기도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가난한 자들을 배려하여 그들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의 길을 열어주신 하나님, 또한 혼자 이 일을 감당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하는 자들에게 사랑의 짐을 나누어지게 하신 하나님, 그리고 모든 상황 속에서 차별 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속죄하시는 그 은혜를 말씀을 통해서 바라보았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 앞에 우리가 기억해야 하고 살아내야 하는 삶의 모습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도전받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말씀과 동행함으로 이 말씀을 우리의 삶 속에서 살아내는 주의 모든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질이 부족하여 마음이 무너진 자들, 이 말씀 앞에 위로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사람을 차별하여 대했던 자들은 이 말씀의 경고의 메시지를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하여 정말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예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기를 소원하오니 말씀이 우리의 심령에 자리 잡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에 깊이 심겨졌으면 좋겠습니다. 저는요, 또 내일 만나도록 할게요. 사랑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오늘 하루도 힘내세요. 우리 내일 만나요. 안녕. <laughs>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